매일 말씀 묵상 일기 시편 백사십삼 편 십 절에서 십일 절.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믿는 자, 신앙을 가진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성도의 삶이라는 것이 이 땅에서 죄 많은 죄가 있는 이 땅에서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이 시편 기자가 정말 정확하게 또 바르게 말하고 있다. 먼저 환난에서 끌어내는, 환난이라는 것, 죄가 있는 이 세상에서 그 죄로부터 벗어나기를, 죄에서 해방되어지기를, 죄가 아닌 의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직 그 의는 누구에게서 나오는가? 하나님이, 하나님에게서만 그 의, 진리만 나오기 때문에 그 의의 주인이신, 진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해달라고. 만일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지 않는다라면 나는 이 땅에서 어찌 보면 왜곡된, 잘못된 의, 좋은 것인 줄 알지만, 바른 것인 줄 알지만 그것이 하나님께로 오지 않은 순간적인 또 주관적인 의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것. 특별히 지금 어, 예수님이 책망하셨던 이 바리새인들처럼 자기 깐에는 그게 의인 줄 알고 그 의를 가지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 그 의를 붙잡으며 의를 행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하시는 하나님의 의와는 전혀 다른, 상관이 없는 잘못된 의를 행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를 배우는 것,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그래서 이 땅에서 정말 정말 바르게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삶, 그게 축복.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이라는 것, 공평한 것, 의가 넘쳐나는 하나님의 의가 있는, 하나님의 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그러한 땅에 오직 죄는 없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는, 마치 교회, 거룩한 공동체, 죄인이 모이지만 죄의 사함을 받고 죄가 무엇이고 의가 무엇인지를 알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분 아래 그 분 이름으로 모이기를 힘쓰는 그래서 그 모임에는 하나님의 의가 정말 강물처럼 생수같이 솟아나 그 모인 그 공평한 땅 교회 하나님의 의로 충만한 만남을, 교제를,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이거 이거 주의 이름. 이 땅에는 오직 선한 것, 의로운 것, 주의 이름밖에 없기 때문에 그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나를 구원해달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선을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살아가는 삶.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온갖 왜곡되어진, 잘못되어진, 더럽혀진 이 세상에 그 의를 펼치며 살아가는, 의를 말하며 살아가는 삶이 축복이다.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그 하나님의 의가, 아니 내가 그 의를 깨닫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되어질 때 나의 삶은 완전히 변화되어진, 완전히 정말 활기 넘치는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왜? 이 어둠을 밝힐 수 있는 왜곡된 것들을 말하며 진리로, 진리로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가는 것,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먼저 내가 먼저 깨달아 그 의로 변화되어진 그 의가 얼마나 깨끗하고 바른 것인지 그 진리를 알아. 진리로 내가 즐거워하고 또 진리를 선포하며 진리로 즐거워할 수 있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